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과 행복을 위해 모이신 우리 시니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너무나 친숙한 마늘에 대해 깊게 이야기해 볼 건데요. 마늘이 그냥 밥맛 돋우는 양념이 아니라 우리 몸에 정말 좋은 건강식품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꼭 챙겨야 할 건강 비밀병기랍니다. 그럼 왜 마늘이 좋고 어떻게 먹어야 잘 먹는 건지, 그리고 주의할 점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건강하게 백 세까지. 일부 시니어에게 마늘이 좋은 이유. 일. 마늘의 주요 성분과 건강 효능. 여러분, 마늘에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사실은 다들 들어보셨죠? 알리신은 마늘을 칼로 다질 때 생기는 성분인데 이 알리신이 정말 대단합니다. 알리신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줘서 세포가 노화되는 것을 막아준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몸속에 활성산소라는 나쁜 물질이 많아지는데 이게 세포를 공격해서 병을 부르는 원인이에요. 그런데 마늘 속 알리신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몸을 깨끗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성분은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혈관 안에 지방이 쌓여서 딱딱해지는 동맥경화, 그리고 혈압이 높아지는 고혈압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국내외 여러 연구에서 마늘이 혈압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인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건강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늘 덕분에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손발이 따뜻해지고 뇌에도 좋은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되니 자연히 건강도 좋아지죠. 뿐만 아니라 마늘은 우리 몸속 나쁜 균과 바이러스를 막아주는 역할도 하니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니어분들께는 정말 고마운 식품입니다. 한마디로 마늘은 우리 몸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천연항생제이자 활력보약인 셈입니다. 이 뇌 건강과 기억력 개선에 도움. 마늘이 우리 뇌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 의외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마늘 속에는 항산화 성분들이 뇌 신경세포를 보호해줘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걸 막아준다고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먹으면 알츠하이머 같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보고도 있어요. 왜냐하면 뇌는 혈액을 통해 산소와 영양을 공급받는데 마늘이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면 뇌 기능도 덩달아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스트레스 완화 효과도 있어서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어르신들 중에서 기억이 좀 더 좋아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한국 전통의학에서도 마늘을 뇌 건강에 좋은 식재료로 오래전부터 활용해왔는데 인삼과 같이 쓰면 시너지가 크다고 합니다. 삼 면역력 강화와 감염병 예방. 시니어분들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약해지기 쉽잖아요. 이럴 때 마늘이 큰 힘이 됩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감기, 독감, 폐렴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마늘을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이 감기 걸리는 횟수가 훨씬 적었다고 해요. 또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서 세균과 바이러스를 직접 막아주는 역할도 하니 면역력 강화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사혈당 조절과 당뇨 관리 도움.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 마늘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늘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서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 대사를 개선해줍니다. 한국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마늘 섭취 후 혈당 수치가 호전된 사례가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약과 함께 먹을 때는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마늘은 좋은 음식이지만 약물과 함께 복용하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 효과적인 마늘 섭취 방법. 일. 생마늘 섭취법과 팁. 자, 마늘의 좋은 성분을 제대로 챙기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생마늘입니다. 생마늘은 칼로 다진 뒤 십 분 정도 공기 중에 두면 알리신이 더 많이 만들어져서 효과가 커집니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흡수율도 가장 높고 효과도 좋지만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생마늘이 너무 매워서 부담스럽다면 다진 마늘에 꿀이나 요거트를 섞어 드시면 맛도 부드러워지고 위장 자극도 줄일 수 있습니다. 생마늘은 하루 십이 쪽 정도가 적당하고 과다 섭취하면 속쓰림이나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 익힌 마늘과 요리 활용법. 익힌 마늘도 건강에 좋은 점이 많습니다. 알리신은 일부 파괴되지만 마늘에는 셀레늄, 비타민 비육 등 다양한 영양소가 익혀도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익힌 마늘은 생마늘보다 위장에 부담이 적어 소화가 잘 되고 맛도 부드러워서 꾸준히 먹기 쉽습니다. 한국 전통 반찬 중 마늘장아찌, 마늘조림, 마늘볶음, 김치 속 마늘 등을 활용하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요리할 때는 마늘을 너무 오래 볶지 말고 중불에서 삼십오 분 정도만 익혀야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삼. 건강기능식품 및 분말 형태 섭취법. 마늘을 매일 챙기기 어렵다면 건강기능식품도 좋습니다. 마늘 추출물 캡슐, 분말, 정제 등 다양한 제품이 있는데 식품의약품안전처 인증 제품인지 꼭 확인하세요. 복용량은 제품마다 다르지만 대체로 하루 십이 정이 적당하며 식후에 먹는 걸 추천합니다. 건강기능식품과 천연 마늘을 함께 먹을 때는 과다 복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의료진 상담도 잊지 마세요. 사. 마늘과 좋은 식품 궁합 소개. 마늘을 더 잘 흡수하려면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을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귤, 딸기, 파프리카 같은 과일과 채소가 대표적이죠. 또 혈액순환 개선에 좋은 생강, 홍삼, 꿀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어 건강에 더 좋습니다. 한국 전통 발효식품인 된장, 청국장과 함께 먹으면 마늘의 영양소 흡수도 높이고 맛도 좋아집니다. 간단하게 마늘차를 만들어 마시는 방법도 있는데 뜨거운 물에 다진 마늘과 생강을 넣고 우려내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감기 예방에도 도움됩니다. 삼 부 마늘 섭취 시 주의 사항. 일. 마늘 과다 섭취 부작용. 마늘이 아무리 좋아도 너무 많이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위장장애가 있는데요. 속쓰림, 소화불량, 위산역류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또 마늘 먹고 나면 입냄새가 심해지거나 땀냄새가 강해질 수도 있습니다. 혈액 응고를 늦추는 작용이 있어서 수술 전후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마늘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도 가끔 보고되는데 피부 발진이나 호흡곤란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 가야 합니다. 이 특정 질환자 및 복용 약물과의 상호작용. 고혈압 약, 항응고제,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마늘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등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도 마늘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 분은 절대 무리하지 말고 의심되면 병원 진료 받으세요. 삼. 올바른 복용 시간과 섭취 방법 주의. 공복에 마늘이 부담된다면 음식과 함께 먹거나 식후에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또 한꺼번에 많이 먹지 말고 나누어서 소량씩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사부작용 발생 시 대처법. 속쓰림이나 위장 장애가 있을 땐 우유나 요거트, 꿀과 함께 먹으면 완화됩니다.
입냄새가 신경 쓰이면 녹차나 우유를 마시면 도움됩니다. 심한 증상이나 알레르기 증상이 생기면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하세요. 오늘은 우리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마늘 건강법을 아주 자세히 나눠봤습니다. 마늘은 우리 몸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건강식품이지만 올바른 섭취법과 주의사항을 지켜야 더욱 안전하게 챙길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백 세까지였습니다.